<laughs> 잘했어.
아, 몇 개?
스물다섯 개?
아까 전이랑 똑같네.
응.
근데 아까 전이랑 더하면 몇 개야?
오십 개? 스물다섯 개씩 여러 번 했으니까 백 번도 넘게 했어. 대단해.
하늘 쳐다보면 눈뽕 될 것 같아.
어, 눈부시니까 하늘은 보지 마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.
어.
음. 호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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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로. 냠냠냠냠. 과그 과그 과그. 레아는 쫙 펴진 허리의 대표주자. 좋아 좋아 좋아. 아주 좋아요. 우리는 이제 북한산 꽈배기를 먹으러 갑니다. 갑니다, 이쁜이.
엄마 근데.